안녕하세요. 농바시 대표 김유열입니다. 잘 휴일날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농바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어요. 농바시 제151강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2011년 8월부터 한 8년간 오프라인 농바시를 쪼거니 익산에 함열 가는데 방사선 영상기술센터라는 곳에서 오프라인으로 좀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380명 정도 저희가 이제 수료를 하고 또 그분들하고 지금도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하고 지금 네트워킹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 4월부터 아마 유튜브로 좀 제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또 유튜브로 들어가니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만나는 분들을 못 만나고 또 이제 사이버상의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 11월 달에 다시 이제 오프라인을 <laughs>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또 오랜만에 이제 또 만나서 사람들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점이 발견돼 가지고 또 12월 달에도 다시 한번 또 농바시를 한번 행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참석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12월 21일 날 정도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 토요일 날 6시부터 이제 10시까지 한 4시간 정도 농바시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실용화 재단이라는 곳에서 해요. 그래서 그날 한번 하는 행사를 잠깐 소개를 자세히 좀 해드릴게요. 자, 이제 농식품의 새로운 가치 발견을 위한 농바시 12월 21일 송년의 밤이라는 이름으로 행사를 제가 공지를 했습니다. 농바시란 말은 여러분들 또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 봐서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농식품의 관점을 바꾸는 시간 15분이란 뜻이고요. 대표는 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눈을 기다리는 시간 같습니다. 연말이 다가올수록 내가 한 해 동안에 무엇을 했는가 아쉬움이 좀 교차하는 시간이기도 하는데요. 지금 농업 환경도 많이 바뀌어 가지고 있어 빠른 속도로 그런 변화를 직감하고 좀 대응하는 자는 좀 살아남고 이제 그렇지 않은 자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저희 농바시와 함께라면은 충분히 농업에 블루오션이 있는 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표님들을 좀 모시고 12월 21일 연말 마무리 행사를 좀 하고자 합니다. 오셔서 아이템도 얻고 또 내년도에 농업의 방향도 아시고 그런 또 유익한 시간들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혁신적인 프로그램으로 대표님들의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재능기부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이제 서론을 좀 하고 <laughs> 다음 장에 그 일시 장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시간은 12월 21일 그 토요일 날 6시부터 이제 10시까지 저희가 한 4시간 정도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17시 50분, 한 10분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말하자면 참석을 하셔야 되고요. 장소는 전북 익산시 평동로 457번지, 송학동 381번지입니다. 농업기술실용화재단 1층 세미나실이 되겠습니다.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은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 봐서 그런데 농촌진흥청 산하의 어떤 그 국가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그런 수많은 수천 명의 박사들이 연구한 그런 다양한 연구 결과들을 직접 농가에 보급하고 또 실행하게 하는, 접목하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 바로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대상은 이제 농업인, 뭐 소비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귀농 귀촌인, 그 다음에 일반 시민 누구나 다 됩니다. 대학생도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 특히 이제 우리 익산 지역 외의 분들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그건 가능합니다, 참석이. 이제 모집 인원은 한 60분 정도 모시려고 저희가 하고 있고요. 접수는 이제 선착순으로 저희가 이제 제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제한된 자리가 60자리밖에 없어서. 예, 접수는 이제 12월 3일부터 지금 접수를 받고 있고, 오늘 보니까 열 몇 명 접수하셨던데, 12월 15일까지 계속 접수를 받습니다. 이제 이번 주까지는 계속 받아야 되겠네요. 예, 참가비는 1만원입니다. 1만원을 내시고, 특별 교재 한 권을 드리고, 또 이제 간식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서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오시는 분들이 아주 괜찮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시더라고요. 또 이런 분들하고 제가 인적사항을 드리니까 인맥에 대한 공유도 하시고, 또 그 세 분의 그 강사, 유명 강사님들이 이제 다양한 또 강의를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강사님들이 한 30분씩 특강을 하시고, 뭐 가공이라든지 또 그런 사회적 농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번에는 좀 준비를 했어요. 사업계획서, 내년도에 대비해서 세우는 요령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농장 소개인데 이게 농장 체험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군산 농장의 강상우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그런 그 향수 만들기 아마 체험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또 집에 갖고 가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1만원 이상 충분한 가치가 있는 행사다. 이런 걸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접수는 이제 문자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010-9466-9287 저한테 접수를 하시면 되고, 참가비는 당일날 이제 접수할 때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페북에서 김유열 치면 많이 나오고요. 농바시 밴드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농바시 블로그를 통해서 댓글로 지금 어떤 성명이라든지 전화번호, 그 다음에 사시는 곳, 그 다음에 하는 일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교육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업계획서 작성 요령이 한 30분 정도 할 거고, 사회적 농업이 한 또 30분 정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농산물 가공 및 그 제조업 운영 요령에 대해서 한 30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향수 만들기 체험 50분 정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오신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이 와요. 아주 굉장히 성공하신 분도 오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자기 그 의견을, 자기 소개를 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 유익한 4시간이 정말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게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런 그 농바시 프로그램은 저희가 이제 8년간 오프라인으로 좀 해보니까 뭐 그냥 할만 하더라고요. 또 많은 분들이 서로 이제 거기 와가지고 좀 서로 discussion이라고 해가지고 토론도 좀 하고, 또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강의도 듣고, 또 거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자기가 이제 농산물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좀 공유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농산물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보통 60분 정도 그 초청을 하는데 한 30명 정도는 이렇게 소비자가 오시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좀 소비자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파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행사 소개를 한번 하려고요. 이제 17시 30분부터 저희가 18시까지 30분 동안 출석부 등록을 지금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표도 배부를 해드리고, 또 특별 교재도 이제 저희가 배부를 그 현장에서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좀 내빈 인사도 좀 소개도 하고 있습니다. 또 유명 정치인들이 또 한 번씩 오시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1분 이내에 아마 이렇게 인사를 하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상호 대표님이 이제 이렇게 좀 그런 수고를 좀 해주시게 되겠고요. 좀 이금자 대표님도 지난번에 고생을 해주셨는데 또 이번에도 어떻게 좀 바쁘지 않으면 오셔가지고 좀 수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표님들의 자기 소개 시간이 있습니다. 1인당 한 3분 정도 배정을 하고 있는데 보통 60분 정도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20분 정도가 아마 자기 의견을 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저희가 이제 희망자에 한해서 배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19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19시부터 이제 10분간은 좀 쉬었다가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조금 간식도 드시고 또 명함도 좀 교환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시 10분부터 그 다음에 이렇게 좀 30분간은 김태준 박사 개업, 지난번에 그 농바시 했던 장소입니다. 김태준 박사님이 그런 사회적 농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특강이 압축적으로 요약을 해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30분간 그 농식품의 관점을 바꾸는 시간을 운영을 하는데요. 항상 이번에는 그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제 내년 1월부터 또 많은 공모사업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사업계획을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제 강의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잠깐 쉬어야 되겠죠. 10분간. 그리고 이제 정보 교류의 시간을 가진 다음에 이제 8시 20분부터 그 즐거운 농촌 체험의 시간이라 해가지고 강상호 군산농장 강상호 대표님이 그런 향수라든지 샴푸 만들기 둘 중에 하나를 택해가지고 아마 그 여러분들에게 그 만들기, 즐거운 만들기 체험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 만들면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만든 것은 이런 향수라든지 이런 걸 만들면은 집에 가져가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시부터 10시까지는 그 30분간 그 농식품 가공 제조 요령에 대해서 정경호 대표님이 재능기부 해주신다고 해서 지금 초빙을 했습니다. 이제 이 강사님은 가공 제조업 등록 요령이라든지 그런 시설 기준에 대해서 상세한 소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30분간은 또다시 그 대표님들이 소개 못 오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1인당 그 3분씩 배정을 해서 한 10분 정도 좀 토론도 하고 자기 소개도 하고 하는 희망 농가에 한해서 그런 시간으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촛불을 나눠드리고 그 송년 노래 부르고 이제 끝나는 겁니다. 기념 촬영하고. <laughs> 근데 굉장히 좀 재밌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오셔가지고 좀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케어팜에서 저희가 이제 진행했던 모습입니다. 이제 정수덕 대표님이 그런 그 아로니아 농장을 아로비타 영농조합법인을 하시는 분인데, 좀 이분이 좀 간단하게 농장 소개를 좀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관점을 바꿔서 이렇게 새싹 쪽으로 많이 지금 그 농업을 전환시키고 또 혁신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지금 다시 또 매출을 올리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개를 좀 자기 농장 소개를 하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은 <clears throat> 김태진 대표님이 이제 또 융복합 농업에 대해서 정말 굉장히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간단하게 한 20분 정도 특강을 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박영애 대표님 얼굴도 나오네요. 그래서 전국, 전라북도에서도 오시고, 익산에서 물론 많이 오셨지만은, 한 60분 정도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밤 9시 반까지 정도 조금 일찍 끝났습니다. 이날은 9시 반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김종길 대표님이라고 정읍에서 오신 분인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정읍에서 꼭 농바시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좀 감사를 드려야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오시면은 한 200페이지짜리 이제 이러한 교재를 저희가 만들어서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은 저도 이제 4차 산업혁명과 농업접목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좀 했는데요. 사실 융복합 산학협력 추진을 위한 지역 교류의 차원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지난 11월 달에는 농바시하고 이제 원광대학교 링크사업단이 협력을 해주셔서 이제 진행을 저희가 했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유튜브에서 농바시를 검색하시면은 제가 나오니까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교육에 12월 21일 날 토요일 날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에서 있을 그런 농바시 교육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은 이렇게 010-9406-9287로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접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21일 토요일 날 6시부터 10시까지 진행되는 우리 농바시 마무리 교육을 통해서 유익한 연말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뭐 오프라인이 사실 저도 이제 굉장히 뭐 이렇게 좀 재능 기부를 하다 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측면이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그 유튜브로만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또 농바시 그 회원님들끼리 서로 정보도 교류하고 또 다양한 그런 비슷한 분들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끼리 서로 이종 간의 그 직업이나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오시니까 오히려 이제 거기서 융복합이 일어나고 또 서로가 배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세 분의 강사 또 네 분까지 이번에는 이제 움직이시는데, 또 준비를 잘 해서 좀 어떻게 보면 농업이 그런 그 농바시가 그런 말이잖아요. 관점을 좀 바꾸자. 사과를 사과로 보지 말고 토마토를 토마토로 보지 말자 이거죠. 그래서 그것이 20가지, 30가지로 좀 변화가 될 수 있는 농산물이라는 게 자꾸 변하잖아요. 예, 원물로만 팔으면 이제 가장 그 이익이 남지 않기 때문에 6차 산업이 나오고 그러는데, 그런 가공 제조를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그거를 이제 체험도 하려면 하고, 또 힐링 농업도 하려면 하고, 치유 농업으로도 그런 농업 부산물들이 또 농업 자원들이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이 요즘은 이제 산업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융복합 농업은 이제 감초농장 그 김태준 대표님도 하신 말씀인데, 이제 약으로 변할 수도 있고 또 화장품으로도 될 수가 있고, 이랬을 때 이제 부가가치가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농생명 산업으로 정부 측면 또 전라북도에서도 많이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농바시 오시면은 굉장히 좀 유익한, 또 그러면서도 아이디어를 얻는 시간 뭐 이런 걸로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번 그 12월 21일 날 그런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에서 있을 농바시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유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블로그는 이제 농바시 블로그를 치면 제가 나오니까요. 거기서 접수를 해주셔도 되고, 또 페이스북에서 그 농바시, 아니, 김유열 치면 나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또 공고를 해놨으니까 들어오셔도 좋고, 또 밴드에서도 저희가 이제 그 농바시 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카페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다 있습니다. 접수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 연락처가 없으신 분은 저한테 010-9466-9287 저한테 이제 접수를 해주시면, 여기 있네요. 010-9466-9287로 접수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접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소는 전라북도 익산시 평동로 457, 전라북도 익산시 평동로 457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에서 이번에 12월 21일 토요일 날 꼭 좀 메모해 놓으셨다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